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8월 7일 목요일 인사드립니다. 특별하고 예쁜 품종들이 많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멋진 백중투 제왕입니다. 두 번째, 신화 예쁜 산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세 번째, 입변 서반입니다. 종자해 보십시오. 네 번째, 산반 소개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꽃을 두경 달았습니다. 동년입니다. 여섯 번째, 금계놓고 만물상입니다. 일곱 번째, 예쁜 단엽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여덟 번째, 대물급입니다. 장단엽 중투입니다. 아홉 번째, 아가씨 소개해드립니다. 열 번째, 진주수 종자목입니다. 제왕 소개해드립니다. 신화 포함, 이렇게 신화 포함 세촉으로 소개해드립니다. 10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백중투 제왕 종자목 구매 혹시 계획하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촉이 예쁩니다. 신화 예쁘게 자랐고 가장 뒷대 쪽이 입장 두 장입니다. 입장 두 장이고 나머지 이렇게 같이 보여드립니다. 종자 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11에 0.8의 잎폭입니다. 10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종자 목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뿌리 보겠습니다. 새롭게 성장하면서 신화 쪽에서 뿌리를 벌써 자리를 잡았고 뒷대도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리면서 쪽으로 생강근이 이렇게 조금씩 자라다가 만 것 같습니다. 이 부분까지 같이 보여드립니다. 제왕입니다. 종자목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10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법성의 예쁜 산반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16cm 이상, 잎폭은 0.8까지 나옵니다. 모촉은 잎장 끝이 조금 예쁘진 않습니다. 뿌리 쪽이 조금 좋진 않아서 그런지 세력을 조금 잃어버렸는데 신화를 아주 이렇게 멋지게 잘 올렸습니다. 신화 모습 보시고 입엽성의 멋진 산반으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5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신화뿌리 이제 뿌리 다 내렸습니다. 뒤쪽 뿌리 확인해 주시고요. 개수 충분히 나옵니다. 탄력 받아가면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입엽성의 예쁜 산반입니다. 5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입변 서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세촉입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7cm 이상, 잎폭은 0.6까지 나옵니다. 신화 포함 세촉으로 그렇게 가겠습니다.
색감 한번 보겠습니다. 세력은 떨어져서 작은 접 작지만 무늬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나왔고 색감도 훨씬 예쁜 색으로 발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엽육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좋습니다. 세력 받으면 충분히 탄력 받아가면서 장단엽에 가깝게 그렇게 멋지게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엽육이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종자 한번 해보십시오. 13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작이 작고 세력이 떨어지지만 세력 받으면 어느 난초 못지않게 또 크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신화 쪽 이렇게 뿌리 내림대가 있고 뒤쪽은 뿌리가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육질까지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세력을 잡아가면서 또 신화가 이렇게 올라왔고 신화 쪽에 뿌리가 내렸으니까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예쁩니다. 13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잎끝이 예쁜 선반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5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가 0.7, 모촉은 0.7, 그리고 신화 쪽은 0.8 이상 나옵니다. 신화 쪽에 잎폭이 조금씩 더 넓어지면서 끝으로 산반 무늬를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모촉 무늬 타지 않고 잎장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고 깔끔하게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잘 남아 있습니다. 모촉 무늬 이렇게 남아 있는 거, 잎장 타지 않는 거 보시고 신화 쪽 보시고 입실하셔서 재미삼아 키워보시기에 충분한 난초입니다. 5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신화 쪽 뿌리입니다. 뿌리 내림 있었고 뒤쪽에도 뿌리가 가닥수는 되는데 중간중간 탄화도 있지만 성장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잘 키워보십시오. 워낙 깔끔하게 잘 생겼습니다. 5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전시 준비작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동련입니다. 동련 혹시 전시작 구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꼭 입실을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내 촉에 꽃을 두 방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내 촉에 꽃 두 방 달한 상태 보여드리면서 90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는 15cm 정도 나오고 잎폭은 0.8에서 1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진 쪽 아주 깔끔하게 배양 잘 되었고 뒤쪽은 배양 상태가 조금 이쁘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점 같은 것도 좀 있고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은 잎장 하나가 이렇게 잘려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잎장 잘린 부분까지 이렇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멀리서 봐서는 크게 다친 데 없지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뒷대 쪽이 점 같은 것도 있고 앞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깔끔하지 못한 부분은 있지만은 꽃을 이경을 올렸습니다. 꽃 이경을 올렸기 때문에 전시작 준비하시기에는 크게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90에 소개해드립니다. 3반 두화 동년 종자목으로 또는 전시작으로 충분한 난초입니다. 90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는 틀지는 않겠습니다. 위에서 보셔도 깔끔하게 잘 내려있는 모습, 그리고 꽃 두 경을 이렇게 양쪽으로 달았습니다. 그래서 더 멋지게 달았습니다. 신화를 가운데 두고 이렇게 단 모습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전시작 종자목 어느 것 하셔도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 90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화려하게 금괴 놓고로 나오는 만물상입니다. 워낙 화려하게 예쁘게 잘 나오고 색감도 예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만물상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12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는 25cm 이상 가장 뒷대입니다. 잎폭은 0.8까지 나옵니다. 가장 뒷대 잎장이 조금 예쁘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신화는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복륜 무늬를 아주 예쁘게 잘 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무늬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내년에는 멋지게 더 멋지게 한번 뽑아 보십시오. 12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좋습니다. 뿌리 길이 계속 깔끔합니다. 만물상입니다. 예쁘게 금괴 놓고 피워보십시오. 멋지게 무늬 한번 틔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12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예쁜 단엽 소개해드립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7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는 7cm 이상, 잎폭은 0.6까지 나옵니다. 뭐 초기 조금 이렇게 상처들이 있습니다. 봐주시고요. 그래도 신화는 아주 멋지게 잘 올렸습니다. 안쪽으로 충분히 라사지와 육질 확인해 드립니다. 멋지게 잘 키울 수 있는 단엽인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상처는 있지만 보겠습니다. 그치와 안쪽으로 잔 나사지 잘 오고 모습 봐주시고요. 종자 예쁜 단엽입니다. 지금 상태 보지 마시고 신화 올리면서 이렇게 멋지게 터지는 모습 보시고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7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좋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립니다. 예쁜 단엽으로 한번 키워보십시오. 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장단엽성 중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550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9cm 이상, 잎폭이 모촉입니다. 모촉은 1 정도 나오고, 그리고 새롭게 이렇게 밑으로 치맛장과 신화 쪽은 1.2까지 나옵니다. 1.2까지 나오는 정말 대단한 난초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전체적인 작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뒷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신화와 뒷대 보여드립니다. 뒷대는 잎에 이렇게 상처도 좀 있습니다. 햇빛 장애 같은 상처 있습니다. 이 부분 봐주시고요. 뒷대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깔끔하게 이렇게 배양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뒤쪽까지 이렇게 충분히 봐주시고요. 정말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잎장수도 이렇게 6장 이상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치맛장 포함해서 6장으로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그래서 더 멋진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육질 보겠습니다. 장단엽성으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당연히 좋은 육질에 그리고 녹각과 색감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황과 녹의 대비가 이렇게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깊게 황이 잘 묵은 데다가 녹이 이렇게 반 이상으로 차면서 아주 화려하게 그렇게 잘 나온 난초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안쪽으로 라사지가 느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충분히 보이실 것 같습니다. 라사지를 품고 있는 장단엽성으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신화 보겠습니다. 신화 더 멋지게 올렸습니다. 충분히 1.2까지 나오기 때문에 멋진 난초입니다. 대물급입니다. 배양 잘 하시고 또 작품 제대로 만들어 가시면 충분히 전국대회 대상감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기 너무 멋진 난초로 소개해드립니다. 요즘 무명이 많이 뜨고 있습니다. 좋은 무명을 개발해내는 것도 또 하나의 좋은 기쁨인 것 같습니다. 장단엽성 중투입니다. 멋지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신화 한번 더 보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또 멋진 난초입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반대편 입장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실물이 훨씬 예쁩니다. 워낙 이 폭이 1.2까지 나오고 19까지 나오는 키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으로 잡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예쁜 난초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식재하기 전에 찍어 놓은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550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뿌리 소개해드립니다. 뒤쪽에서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전진 쪽에서 신화 쪽에 뿌리가 내려오는 모습 한번 봐주시고 뿌리 소개해드렸습니다.
아가씨 소개해드립니다. 좀 엄지 쪽에서 자라면서 색감이 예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생강근에서 나오면서 벌브 쪽에서 나오면서 이렇게 자라났습니다. 한쪽에 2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0 이상, 잎폭은 0.5 정도 나옵니다. 말 그대로 종자목입니다. 아가씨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한쪽이지만 뿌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벌브 쪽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생강근이 자라면서 형성된 난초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더 봐주시고요. 아가씨 뿌리 충분히 보시고 지금 연모가 나와서 좀 붙어 있어서 강제로 안 떼고 조금씩 떼 가겠습니다. 뿌리 하나도 좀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생강근이 자라나와서 이렇게 벌브 쪽에서 옆에서 생강근이 자라나와서 촉을 올린 모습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작습니다. 작은 작 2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진주수 소개해드립니다. 두 축의 신화 하나입니다. 조금 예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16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12cm 이상, 잎폭은 0.7까지 나오는데 군데군데 이렇게 상처가 좀 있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뒷대 상처 확인해 드리고 앞쪽도 이렇게 잎장에 반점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또 신화는 깔끔하게 잘 키우고 있습니다. 신화 모습 봐주시고요. 진주수 종자목으로 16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뒤쪽 뿌리 그리고 앞쪽에 신화뿌리 내림했습니다. 이쪽으로도 또 새롭게 뿌리가 새롭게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 보시고 전체적으로 한번 더 봐주시고요. 종자목입니다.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진주수 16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